안녕하세요. 닌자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 자료 분석글 준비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스포츠 조합 공유 및 단톡방 안내, 스포츠 중계는 구글에서 닌자티비를 검색해보시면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닌자티비에서는 포인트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경기 분석입니다. 오클라호마 대 샌안토니오 경기 분석. 오클은 6월에 연장패하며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그래도 그 경기 이후 휴식일이 길었기에 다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다. MVP 레이스에서 꾸준히 탑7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길저스 알렉산더는 득점왕에 도전할 페이스고 기디와 도트 등 영코어들의 컨디션도 좋다. 로빈 스널의 부상 아웃으로 높이 문제가 생긴 건 아쉽지만 윌리엄스와 포쿠셉스키 등이 적극적인 리바운드 가담으로 팀의 힘이 되는 것도 인상적이다. 세나는 홈에서 유타전을 마치고 원정으로 넘어와 오클라호마를 상대하는 일정이다. 부상을 당한 핵심 자원들이 돌아왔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은 크지 않다. 단 확실하게 리빌딩에 들어간 이번 시즌이기에 주축 베테랑 선수들에 대한 트레이드 루머가 끊이지 않고 있다. 데빈 바셀과 켈든 존슨 등 어린 선수들은 너무 큰 롤을 수행해야 한다. 오클의 승리를 본다. 두 팀은 어린 선수들 위주로 리빌딩에 들어간 비슷한 상황이다. 그러나 확실한 차이가 있는데 경기를 매조지할 에이스의 유무다. 세나는 존슨과 바셀 등의 외곽포에 기대를 걸지만 알렉산더처럼 확실하게 경기를 이끌 에이스와는 거리가 있다. 홈 경기력이 빼어난 데다 스케줄상으로도 유리한 오클라호마가 1승을 추가할 것이다. 두 팀 모두 빠른 템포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곳저곳 영상 찾아 헤매지 마시고 닌자티비에서 편하게 즐겨보세요. 스포츠 분석, 조합, 공유까지 모두 가능한 스포츠 중계 사이트를 찾으신다면 영상 하단 링크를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닌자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 자료 분석글 준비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스포츠 조합 공유 및 단톡방 안내, 스포츠 중계는 구글에서 닌자티비를 검색해보시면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닌자티비에서는 포인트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경기 분석입니다. 댈러스 대 뉴욕 닉스 경기 분석.
댈러스는 레이커스전 승리로 순위 경쟁에 나섰다. 돈치치 원맨팀이라는 인상이 강하지만 그래도 꾸역꾸역 5할 승률 이상은 해주고 있다. 클레버의 부상 이탈로 인해 주전 라인업으로 올라온 크리스 우드는 수비가 약하다는 평과 달리 shot blocker 역할을 하며 공격에서 2옵션 역할을 해주고 있고 하더웨이와 불록이 필리 스미스의 공백을 메우고 있다. 단 강팀 상대로도 꾸준히 경쟁력을 보이기 위해서는 벤치의 안정감이 더 필요하다. 뉴욕은 7연승 이후 3연패를 당했다. 홈이었고 상대가 시카고와 필라 등 순위 경쟁을 할 것으로 보이는 팀들이었기에 타격은 작지 않다. 줄리어스 랜들은 크리스마스에 40분을 소화하며 35득점 8리바운드 2스틸 1블록 등 기록지를 화려하게 채웠고 브런슨의 지원이 있었지만 외곽 수비가 되지 않았다. 커리어 하이 경기를 최근 했던 바렛의 커리어 로우 경기도 있었다. 그래도 감독이 원하는 로테이션이 어느 정도 돌아가고 있기에 언제든 상위권 진입을 노릴 전력인 건 분명하다. 댈러스의 승리를 본다. 랜들과 브런슨 등 동부 올스타에 도전하는 듀오를 보유했고 꾸준한 경기력에 뉴욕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팀인 건 분명하다. 그러나 최근 클러치 경기력 난조를 보이기에 원정에서 고전이 예상된다. 에이스 대결에서 이길 수 있는 돈치치가 건재한 데다 우드와 하더웨이가 돈치치를 보좌하며 경기를 운영할 댈러스가 뉴욕을 4연패로 밀어넣을 것이다. 뉴욕이 수비 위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곳저곳 영상 찾아 헤매지 마시고 닌자티비에서 편하게 즐겨보세요. 스포츠 분석, 조합, 공유까지 모두 가능한 스포츠 중계 사이트를 찾으신다면 영상 하단 링크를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닌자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 자료 분석글 준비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스포츠 조합 공유 및 단톡방 안내, 스포츠 중계는 구글에서 닌자티비를 검색해보시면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닌자티비에서는 포인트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경기 분석입니다. 골든스테이트 대 샬럿 경기 분석. 골스는 크리스마스 매치에서 난적 멤피스를 완파했다. 지난 시즌 플레이오프에서 만나 새로운 rivalry를 형성한 팀을 만났기에 부담이 컸는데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다. 커리의 부상 이탈 이후 1옵션 역할을 해주는 조던 풀이 30득점 이상을 해주며 팀 공격을 이끌었고 탐슨이 40분을 소화하며 중심을 잡아줬다. 단, 더 안정적인 경기를 하기 위해서는 팀이 기대를 걸고 있는 와이즈먼과 쿠민가, 무디 등 영건 3인방이 로테이션 멤버로 꾸준하게 활약해야 한다.
샬럿은 back-to-back으로 포틀과 골스를 만나는 힘든 일정이다. 그러나 개인사로 빠져있는 마일스 브리지스를 제외한 선수들이 모두 돌아온 상황이기에 back-to-back에서도 전력을 다할 수 있다. 베테랑 헤이워드와 플럼리 등의 출전 시간이 줄어들 수는 있지만 라멜로와 PJ 워싱턴 등은 35분 이상을 뛸 것이다. 벤치에서는 경기당 20점을 해주는 우브레가 있다. 오버를 가져가야 한다. 두 팀 모두 골밑에서 안정적으로 득점할 선수들이 없기에 템포 푸시로 인한 트랜지션의 강점이 있다. 다득점 경기가 예상된다. 골스의 승리를 본다. 가장 큰 고비가 될 것으로 보였던 멤피스전을 잘 넘어서며 나름 분위기를 탄 상황에서 나서는 홈경기다. 커리의 부재에도 탐슨과 풀이 외곽 득점을 잘 만들고 있고 그린은 수비 외에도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며 오픈 찬스의 동료를 찾아내고 있다. 샬럿이 계속된 서부 원정으로 인해 다소 지친 상태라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곳저곳 영상 찾아 헤매지 마시고 닌자티비에서 편하게 즐겨보세요. 스포츠 분석, 조합, 공유까지 모두 가능한 스포츠 중계 사이트를 찾으신다면 영상 하단 링크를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닌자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 자료 분석글 준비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스포츠 조합 공유 및 단톡방 안내, 스포츠 중계는 구글에서 닌자티비를 검색해보시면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닌자티비에서는 포인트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경기 분석입니다. 새크라멘토 대 덴버 경기 분석. 세크는 홈 연전을 진행 중인데 성적이 좋지 않고 게다가 대형 악재까지 터졌다. 샬럿과 워싱턴 등 동부 하위권 팀들의 연달아 덜미를 잡히며 승률을 깎아먹었는데 워싱턴전에서는 사보니스가 다치는 상황이 나왔다. 엠비드와 요키치의 페이스가 대단하긴 하지만 그들의 못지 않은 괴물 같은 스탯을 기록 중인 사보니스는 팀 전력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데 당분간 결장이 예상되기에 라일스와 홈즈 등이 공백을 메워야 한다. 덴버는 피닉스를 잡고 서부 1위를 지키고 있다. 멤피스와 뉴올리언스 등의 추격을 받고 있긴 하지만 연승을 달리며 1위를 수성 중이다. 포터 주니어가 부상에서 돌아와 아직 팀과 본인이 원하는 경기력 수준까지 올라오진 않았지만 건강하게 경기에 나서고 있고 요키치의 경기 장악력이 대단하다. 크리스마스 매치에서는 41득점 동반 트리플 더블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를 견인하기도 했다.
덴버의 승리를 본다. 손 부상에도 사보니스가 이 경기 출전을 노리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출전한다 해도 풀핏의 경기력을 기대하긴 어렵다. 결국 리션 홈즈와 라일스 등이 요키치를 자주 막아야 할 텐데 MVP를 저지하긴 어렵다. 팍스와 허터 등 step up한 백코트를 앞세울 세크가 쉽게 물러서진 않겠지만 컨퍼런스 선두인 덴버를 넘어서긴 어렵다. 세크가 빠른 경기 운영을 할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곳저곳 영상 찾아 헤매지 마시고 닌자티비에서 편하게 즐겨보세요. 스포츠 분석, 조합, 공유까지 모두 가능한 스포츠 중계 사이트를 찾으신다면 영상 하단 링크를 확인하세요.